여기는 부사수 교육 현장입니다. 막 중구난방 되면 안 돼. 그리고 저기 남은 것들도 다 일로 갖고 와. 딱 놓고 해야지 네가 일하기도 편하고 잘못하다가 어디 밟으면 다칠 수도 있고 하니까 발사시켜.
네.
그럼 그렇게 하고 킬라고? 줄 멀리 잡아. 여기 45도. 물 튀기니까 45도.
아, 네.
90도가 아니라 90도, 45도.
네.
밸브 열어.
발사.
발사. 자, 그거 놓고 내려놓고 똑바로 내려놓고 밟으니까. 자, 똑바로 서. 이거 켰다고 당황할 필요가 없어. 50cm 들어갔지. 자, 이제 2m까지 진입해야지. 넣어봐. 2m, 2m. 거기가 2m 넘잖아. 너 허리 숙이지 말고 탁, 탁 쳐봐. 탁, 탁.
탁. 탁.
됐어. 터졌어. 조금 더 진입시켜봐.
네. 탁.
좀 더 진입시켜.
네.
허리 숙이지 말고. 허리로 일하는 거 아니야?
1m 더 들어.
됐어. 터졌어. 몸이 뒤로 가. 그냥 그거대로. 그렇지. 몸이 뒤로 가. 가져와. 뒤로 밟어, 발로 밟어. 그래서 가져와서 탁 꺼, 그냥. 기름 나오지?
네. 와.
부서질 것 같으면 손으로 집어. 살짝. 줄 옆으로 이렇게 좀 빼고. 편하게. 그렇지. 안 보이는데 내시경 없는 이유가 뭐야?
어디까지 들어가?
그렇지. 거 밑에서만큼만 들어가는 거야.
네.
0점 안 잡냐? 정신 차리고. 0점.
0.
그렇지. 휴지.
저쪽에서 터졌어요.
그래. 거기야. YT의 모양이구나, 무슨 모양이구나를 외워야 돼. 머릿속에 인지를 해놓으면 남들은 아무것도 안 보여도 나는 알아. 아, 여기도 YT구나. 45도구나. 90도 엘보구나. 하수배관이 산으로 가겠냐, 길목으로 가겠냐. 찾을 때는 이렇게 찾아. 잘하네. 천천히 가. 장갑 안 끼냐? 장갑 가져왔어?
아니, 안 가졌어요.
가져오라 했잖아. 거길 부딪혀서 장비도 왼쪽으로 갈 거야. 너무 많이 뺐잖아. 살짝 빼라고. 거기서 만약에 오른쪽에 이 타원형이 없으면 정틴 거야.
네.
그러면 벌써부터 일이 꼬이기 시작하는 거야. 그지?
아.
너. 자, 어때 느낌?
내려가요.
바로 내려가지.
네.
뒤로 빼봐. 자, 넣어봐. 넣어봐.
휘어요.
넣어봐. 넣어봐. 아무것도 안 보이는 이 상황에서도 카메라는 내려가려고 한다고. 이걸 잘, 잘 봐야 된다.
네.
처음부터 쫙 돌리면서 들어가.
3m, 4m.
야, 카메라도 잘 내잖아, 그지?
네.
부드러워졌다. 아, 너는 빼라니까 왜 집어넣기냐? 어? 빼라 했지 내가.
네.
너 왜 집어넣었어? 너 잘해보려고 집어넣었지. 내가 그런 짓거리 하지 말라 했지. 시키는 것만 하라 했잖아. 빼.
뺐어요.
얼마나 뺐어?
한 1m?
이제 돌리면서 빼.
네.
너 시킨 것만 해. 너 왜 넣었어 근데?
검정물이 막 계속 더 나와가지고.
그러면은 뭔가 과부하가 걸리고 너의 막 엉켰지. 엉킨 느낌이었지.
네, 한 번 있어요.
이렇게 뭐 이런 거를 물어보고 해.
그 검정물이 막 나와가지고.
잘했어.
네.
거기서 천천히 돌리면서 빼. 빨리 빠지면 네가 그 게이지를 못 보니까 답답해.
네.